시원하게 저어도 시원하네.
되게 좋아. <laughs>
안녕. 아이고 이뻐라.
안녕하세요. 두부야. 아이고 더워.
물 줬잖아. 다섯 번 엄청 좋아하겠어.
음.
근데 시원하긴 저어도 시원하네. 이건 좀 뜨겁다.
가만히 있어야지 시원하겠지. 댕댕이 거. 강아지 거도 챙겨왔어. 있네. 왜 안 먹어? 당근? 응?
음, 그래. 야는 겁이 많고, 자는 사람을 좋아해서 아무나 따라가지고.
아, 아, 진짜요?
자는 콩이고 야는 두부고.
콩아, 여기 있네. 집에 돌아가는 길. 발걸음 제일 가벼운데, 콩이?
어, 지금 끌고 가겠다, 이거.
<laughs> 아니, 두부야, 저기 형아, 왜 이렇게 빨라? 아까 안 간다는 강아지 맞아. <gasps> 진짜 빨리 가네. 우와, <gasps> 너무 예뻐. 콩아, 그렇게 빨리 갈 거야, 집에? 아까 안 간다 했잖아. 귀는. 아이고, 잘 가네. 아, 앉아봐. 두부 얼굴 왜 이래? 두부 앉아. 혼자 어디 갔다 왔어? 어디 갔다 왔어? 응?